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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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조경 작업소 울이라는 조경 회사에 찾아왔는데요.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어요. 네, 김연금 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간단한. 예, 저는 현재 약수동에서 조경작업소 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을 2009년에 오픈을 했고요.
음,
원래 전공은 주민 참여가 전공인 거고,
음, 음,
2004년에 시립대에서 박사를 받았고, 영국에 잠깐 있었고, 이러저러한 일들을 하다가 2009년에 사무실을 열었습니다. 네.
근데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요즘은 겨울이라 이제 그렇게 바쁠 때가 아니라서 그냥 쉬엄쉬엄 일하면서 지내고 있고요.
음, 음,
책을 한 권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무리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
네, 코로나 이후로 조경에 변화된 점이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이 이제 멀리 못 가니까 가까운 공원이나 이런 곳들을 많이, 그래서 공간을 이렇게 딥하게 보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멀리 멀리 다니니까 되게 어떤 시간을 이동하는데 많이 썼다면 이제는 그 공간에 되게 훨씬 더 집중하는 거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동네 놀이터나 공원에 자주 가게 되는데 오랜 시간을 머물게 되니까 훨씬 깊이 있게 그 공간을 바라보고 그 공간에 머물게 되더라고요. 조금 더 조경가들이 뭔가 조금 더 깊이 있는 설계와 깊이 있는 경관을 만드는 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요. 공간을 탐색하고 공간을 즐기는데 시간을 더 많이 쓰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어린 놀이터가 조경에서 어떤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예. 제가 이제 지금 책을 쓰고 있는 게 놀이터에 대한 거예요. 제목은 아마 바뀔 수도 있는데 놀이, 놀이터, 놀이도시라는 것인데,
음,
놀이터의 설립, 어떤 놀이터의 첫 번째로 만들어졌을 때, 그 다음에 놀이터가 어떤 되게 획기적인 변화를 했을 때 항상 그 조경가가 있었더라고요.
음,
조경가가 있었었고, 이제 어떤 놀이터라는 게 놀이시설물이 있는 공간이 아니라 어린이들이 노는 공간이라고 했을 때 어떤 그런 풍경 자체가 놀이가 될 수 있도록, 놀이를 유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기여를 조경가들이 정말 많이 했는데, 그렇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조경가들은 되게 많은 역할을 해왔고 기여를 해왔는데, 아, 우리가 어느 순간에 얘를 놓쳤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고, 놀이터가 조경에서 중요한 것은 어떤 우리가 설계의 대상이다라는 것도 있지만 사람에 대한 집중인 것 같아요.
음, 음,
어린이를 집중하는 것, 그거는 되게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고 인권에 대한 인식도 있어야 되는 것이라서 어린이 놀이터를 바라본다는 것은 사람을 바라본다는 이야기도 한 거고, 사람에 대한 관심을 갖는 것이고, 그것은 사회에 대한 관심도 갖거든요. 어린이라는 존재가 사회적인 에서 어떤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도 같이 본다는 것이라서 단순하게 어린이 놀이터를 디자인한다는 게 재밌겠다, 귀엽잖아, 흥미롭잖아 이런 차원은 아니라는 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사람을 생각하는 디자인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놀이터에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조경에서 커뮤니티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조경에서의 커뮤니티. 인이라는 영국의 조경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조경의 역할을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하나는 생태, 커뮤니티, 미.
음,
그러니까 조경가는 어떤 경관에 만드는 데 있어서 미도 되게 중요하고 생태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고 커뮤니티도 되게 중요하는데 우리가 커뮤니티를 많이 놓쳐왔어요. 왜냐하면 미 생태는 조경가가 누군가와 소통하면서 어울려서 할 이유가 없거든요.
음,
그리고 되게 우리가 산업화의 과정, 도시화의 과정 이런 것들에서 함께 협력해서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는 뭔가 되게 빨리빨리 해내는 거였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속도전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아름답게 하는 것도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만 되게 단기적인 성과를 있는 것처럼 해놓을 수 있죠. 생태도 그렇거든요. 생태라는 것도 되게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제대로 하려면 정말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척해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렇잖아요?
근데 커뮤니티는 착해 보이는 게 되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너무 사람들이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고 협력하고 이러한 것들이, 그래서 커뮤니티를 본다는 건 되게 다른 관점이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다 이해관계가 다르단 말이에요. 아까 말했듯이 커뮤니티 안에는 노인도 있고 어린이도 있고 장애인도 있고 같이 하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인 것 같지만 우리가 조경이라는 공간, 조경이라는 우리가 일을 통해서 해나가는 것들이 뭔가 서로가 서로를 환대하고 협력하고 그런 공간을 만든다고 하고 생태적으로 지속 가능하고 아름다운 공간을 한다면 그게 조경가 그다음에 공무원으로만 할 수 없는 것 같고 우리가 같이 다 협력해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걸 다 같이 잘할 수는 없고 모든 게 다 마음이 맞을 수는 없지만 되게 개별화된 이 사회에서 공통된 것들이 하나라도 있어서 그것들을 끈으로 같이 협력하고 무언가를 이루는 건 되게 행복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 아니에요?
음,
여러분들도 뭐가 좋지 않아요? 이게 커뮤니티인 거잖아요. 같이 어떤 하나의 공동의 이해를 가지고 협력하고 무언가를 해나가는 거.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애착이 가는 프로젝트는 무엇인가요?
네. 다 애착이 가죠. 다 애착이 가죠.
음,
안 가는 프로젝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쵸. 후회되는 프로젝트가 훨씬 많죠. 애착이 가는 것보다.
아, 정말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때는 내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가서 생각하면 내가 너무나 경험이 없었고 미숙했구나. 그런 것들 느낄 때가 있죠. 그러니까 무슨 내가 이제 멋지게 뽐내려고 무슨 조형물을 만들었는데 나중에 생각하니 그냥 그 조형물이 유지관리도 안 되고 오래 가지도 않을 텐데 내가 굳이 왜 그걸 했을까?
음, 아,
그다음에 그때는 어떤 나도 모르게 어떤 가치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엄청 매달렸는데 그래서 그거를 구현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몇 년 지나서 보면 아, 그 가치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던 거예요.
아, 조경 출근룩이 궁금해요.
출근은
약간 현장에 나갈 때나 또 사무실에 올 때 어떤 식으로 출근룩이 다른지.
저는 집이 근처예요.
아,
그래서 오늘은 좀 화장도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좀 바지도 색깔도 이렇게 좀 이런 거 입고 했는데 보통은 그냥 엉망진창으로 입고 다녀요. 그냥 눈에 띄는 <laughs> 거의 추리닝으로 입고 다니고 어떨 땐 세수도 안 하고 올 때도 있어요. 양치는 하고 오는데 주변 사람들한테 그러고 그래서 집이 가깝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입고 별 신경 안 써요.
음,
화장은 거의 안 하고.
음,
그런데 이제 회의 있을 때만, 회의, 외부에 회의 있거나 그럴 때 좀, 그런데 이제 디자인이라는 디자인을 하는 사람은 뭔가 옷이나 외모를 통해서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는 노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네.
음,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 에너지를 쏟지는 잘 못해서 그러는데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건축가들은 보면 좀 티가 나잖아요. 이렇게
<laughs>
안경이라도 좀 색다른 안경을 쓰려고 하고, 머리 스타일이라도 좀 색다르게 하려고 하는데, 지금의 김연금 소장님이 있게끔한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음. 뭔가 저는 제가 계속 조경학과 학생으로 사는 원동력은 결과물이 눈에 보이고 그게 칭찬을 받을 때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일단 내가 뭔가를 해낼 수 있다는 그것만 가지고 일을 해요. 아, 난 할 수 있구나. <laughs>
이거 되게 솔직하게 어떤 원동력으로 해요?
사실 원동력보다는 그냥 해야 되니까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뭔가 그 마무리를 안 지으면은 좀 찝찝하고 뭔가 책임감 없는 것 같고 하니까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다 똑같은 비슷한 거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들어보니까 저분이랑 비슷한 원동력을 갖고 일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나한테 어떤 일이 떨어지니까 했던 것들이 좀 더 많지 않았나? 좀 책임감이 강한 편이었어서. 그다음에 다른 또 원동력은 뭐가 있었을까요? 네. 다 비슷한 것 같아. 자기를 실험하는 거. 아까 말했던 내가 이걸 할 수 있나 이런 거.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 건가에 대한 나에 대한 실험도 있을 것 같고, 결과물이 주는 즐거움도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스스로 주는 미션 같은 것들도 끊임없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냥 또 즐거움도 많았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되네? 이렇게도 되는 거구나. 그런 것들.
청장년층이 아닌 사회적 약자에 초점을 맞추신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했습니다.
순환적인 과정. 놀이터를 하다 보니 어린이에 관심을 갖게 됐고, 또 어린이 놀이터를 하다 보니까 통합 놀이터를 관심 갖다 보니까 장애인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놀이터만의 문제가 아니라 장애인이 이제 뭔가 장애물 없이 살 수 있는 세상은 뭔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고, 항상 어떤 현장에서 발견한 것들이 지평을 계속 넓혀주고 관심을 갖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일반인들에게 조경은 어느 위치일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조경가를 홍보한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지? 아무도 관심 안 가질 것 같은데 내가
음,
다른 사람의 직업에 관심 갖지 않죠. 그렇다면 조경을 알리는 게 뭔 건가, 먼저일까? 조경이라는 게 당신의 삶과 되게 가까이 있다라는 걸 알리는 게 먼저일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럼 조경이라는 게 당신의 삶과 되게 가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사람들은 찾아본단 말이죠. 그래서 조경을 알리는 캠페인이 아니라, 오히려 놀이터에 대한 캠페인을 한다거나 가로환경에 대한 캠페인을 한다면, 아, 조경가들이 저런 캠페인도 하는구나.
음,
조경가들이 저런 거에 목소리를 낼 수 있구나. 아, 조경가들이 저런 거 다루는 거구나. 아, 조경가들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이렇게 주는 거구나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전향적인 사고가 필요하지 않나가 저의 생각이에요.
음.
네.
직업병이나 습관이 있으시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직업병이나 습관, 직업병.
네.
공원 같은 데 가면 계속 보는 거 아니에요? 재료는 뭐야?
어,
경계는 왜 이렇게 했지? 뭐 그런 거? 네, 그런 것들. 직업병이죠. 네, 외국에 나가도 공원을 이제 휴식하러 가는 게 아니라 분석하고 있고 막 해석하고 있고 막 평가하잖아 또.
음.
네, 네.
하나, 둘, 셋.
라키즈!
좋아요.
여기서 쪽지 하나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보라색? 네.
영국 자연 풍경식 정원 유행에 따라 정원 경계선에 담장 대신 도랑을 파서 외부로부터 침입을 막도록 한 수법의 이름은 1번 하하기법, 2번 조망은신론, 3번 고산수기법, 4번 차경기법.
네. 하하.
어떤 걸까요? 네, 정답입니다.
나에게 조경이란 그냥 생활이 됐죠. 네, 생활이 되고 그냥 뭐라 그럴까? 그냥 정체성의 일부가 되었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직업 이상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준비했는데 두 분이 오시는 줄 알고 두 개밖에 준비를 안 했어요.
아, 괜찮아요.
먹는 거니까 나눠 먹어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호두예요. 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